먼 곳으로부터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. 나 주의 말이다. 때가 오면 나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. 나 주가 말한다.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. 이스라엘이 자기의 안식처를 찾아 나섰을 때 나 주가 먼 곳으로부터 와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주었다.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. 예레미야 31장 1절에서 3절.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알았고 또 믿었습니다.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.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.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되었다는 사실은 이 점에 있으니 곧 우리로 하여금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담대해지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신 대로 또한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기 때문입니다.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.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. 두려움은 징벌과 관련이 있습니다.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사람입니다. 요한 1서 4장 16에서 18절. 예수께서 말씀하셨다. 세 명의 신들이 있는 곳에선 그들은 신들일 뿐이다. 두 명이나 한 명이 있는 곳에선 나는 그 한 명과 함께 하노라. 도마복음 30장 1에서 2절. 우리는 유한한 낙심을 받아들여야만 하지만 결단코 무한한 희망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. 마틴 루터 킹 주니어. 하나님이 너무나 먼 곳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낙심의 시간이 있습니다. 앞날에 대한 두려움과 혐오로 가득한 사람들, 정의보다 불의를 더 기뻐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불어 사는 세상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곤 합니다. 우리가 두려움 없이 전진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되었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를 영원한 사랑으로 완성하시는 분, 현재 낙심은 유한할 뿐이며 우리에게는 무한한 사랑이 함께하니 무한한 희망이 언제나 낙심을 이기게 할 것입니다.
먼 곳에 계신 하나님, 전쟁과 불의와 혐오의 광야에서도 당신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되게 하시고, 먼 곳으로부터 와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소서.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. 아멘.